노스페이스 눕시 NUPTSE 라인은 대표적인 박시 puffer 다운 재킷 베스트 컬렉션으로 여러 스타일 레트로, 숏, 온 등과 남녀 키즈 옵션이 있어 선택폭이 넓습니다. 대표적인 눕시 종류. 다운 재킷 본래 눕시 스타일. 노스페이스 노벨티 눕시 다운 자켓 남성. 클래식 눕시 다운 스타일 RDS 다운 충전으로 보온성 높음. 노스페이스 남성 클라우드 눕시 다운 자켓. 클라우드 라인 적용된 눕시 다운, 부피감과 보온 밸런스 좋음. 노스페이스 레더 눕시 자켓 고급 레더 소재 버전 프리미엄 스타일. 노스페이스 여성 노벨티 눕시 다운 자켓 여성용 노벨티 다운 눕시. 가볍고 실용적인 눕시 온 시리즈. 노스페이스 남성 눕시 온 자켓 NJ3NR50A 노스페이스 남성 눕시 온 자켓 NJ3NR50B. 발열히트 기능 중심의 가벼운 눕시 자켓 일상 아웃도어용. 추가로 많이 알려진 눕시 스타일. 1996 레트로 NUPTSE 재컷 베스트 가장 유명한 눕시 라인. 오버사이즈 박스 실루엣 700필 다운 레트로 감성 중심 모델로 남성 여성 키즈 버전 모두 있음. NUPTSE 쇼트 재컷 기본 눕시보다 짧은 숏 길이 버전으로 스타일리시하고 활동적임. 베스트 베스트 소매 없는 눕시 다운 베스트도 인기 있고 layering용으로 활용됨. 선택 팁. 보온 최우선 700필 다운 and 전통 다운 눕시 재킷. 가볍고 활동성 눕시 온히트 온보온 시리즈. 스타일 중심 숏 레트로 버전. 남성 눕시 라인업. 남성 1996 노벨티 눕시 베스트 RDS 다운. 클래식 스타일의 눕시 다운 베스트 버전 layering용으로 좋고 가벼운 외출용으로 활용도 높음. 남성 1996 레트로 눕시 베스트. 오리지널 1996 레트로 디자인을 살린 박시 베스트. 박시한 실루엣과 레트로 감성이 강점. THENORTHFAC-US. 남성 눕시 온 자켓. 구스다운 대신 가벼운 보온재가 들어간 눕시 온 자켓 일상용 간절기용으로 적당. 남성 라인은 전통적인 레트로 다운 and 베스트가 중심이며 여기에 실용성 중심의 가벼운 눕시 온 자켓들도 포함됩니다. 여성 눕시 라인업. 여성 1996 레트로 눕시 베스트. 여성용 1996 레트로 눕시 베스트. 박시한 실루엣의 다운 충전으로 보온성 확보. 여성용 눕시 재킷은 사이트별로 1996 레트로 NUPTSE. 재컷 쇼트 재컷 플러스. 사이즈 버전 등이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색상 핏 선택 다양. 라인 구분 and 선택 팁. 레트로 다운 재킷. 대표 1996 레트로 NUPTSE 재컷 남여 키즈. 특징 큰 박스 실루엣 RDS 다운 충전 클래식 아우터.